비주얼은 똥망이지만 그래도 맛있는 명란 마요덮밥 완성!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. 안녕하십니까. 오늘밤 주호펍의 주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뭘 갖고 왔냐, 바로 명란 아보카도 덮밥을 준비했습니다. 준비물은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. 아보카도, 그 다음에 여기 명란젓, 끝입니다. 근데 저 여기서 더 맛을 내고 싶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마늘과 땡초, 그리고 계란 후라이 나중에 먹을 때 하고 김가루도 나중에 먹을 때 뿌릴 거니까 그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먼저 아보카도를 어떻게 하느냐. 아보카도 어려운 거 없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은 고동색 느낌이 나야 돼요. 제가 처음 샀을 땐 초록색이었는데 그건 안 익은 거더라고요. 그래서 고동색이 됐으면 딱 봐도 말랑말랑합니다. 말랑말랑한 그 상태에서 이제 칼을 그냥 이렇게 중간에 한중간에 세로로 해줍니다. 한중간에 세로로 이렇게 쫙 하고 걸립니다, 뭐가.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계속 돌려요. 이렇게 계속 돌려서 반대편까지. 자, 왔다. 그럼 어떻게 하느냐, 이거를 이렇게 꺾어주면은 똥 하고 나옵니다. 예, 쉽죠? 이렇게 똑 하고 나오면은 이제 이걸 어떻게 빼느냐, 숟가락으로 파주면 됩니다. 왜냐면 이제 물렁물렁 하니까 잘 파지거든요. 근데 여기서 반전, 숟가락을 안 가져왔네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, 다시 숟가락 가져왔습니다. 자, 숟가락으로 어떻게 하느냐, 그냥 이렇게 이 사이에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넣어서 여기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. 별거 없습니다. 그러면 껍질이랑 딱 잘 분리가 됩니다. 알았어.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. 아보카도 손질랑. 근데 저는 파다가 잘못 파가지고 좀 찌그러졌는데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. 여기 보시죠. 딱 똑 하고 빼졌죠. 씨는 마찬가지로 이게 원래라면 제가 알기로 이렇게 하고 빼면 됩니다. 다시 빼주고, 응? 응? 네, 다시 씨가 단단히 박혔네. 네. 씨를 빼주고 똑같이 해주면 돼요. 똑같은 작업으로 이제, 자, 이 상태에서 자르는 방법은 별거 없어요. 자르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그냥 슥슥슥 잘라주면 됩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. 전혀 안 예쁘게 됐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는 제가 너무 많이 익혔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당히 익혀야 돼요. 약간 초록색이 좀 보일 때 해야 되겠네, 보니까.
자, 그 다음 뭘 하느냐? 명란을 해주는데 저는 그냥 명란 하지 않습니다. 일단 명란은 안 짭짤한 명란이 있어요. 짭짤한 명란이고 안 짭짤한 명란, 저는 안 짭짤한 명란 시켰는데 그래도 짜요. 그걸 어떻게 하느냐? 원래 보통은 이 명란의 껍질을 제거하고 안에 있는 알만 쓰지만 저는 다르게 합니다. 어떻게 하느냐? 명란을 그냥 건집니다. 어떻게 하냐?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빈 통을 한 개 가져옵니다. 이 빈 통에다가 이 명란을 손으로 꺼내줍니다. 이거 어쩔 수 없네요. 손이 도구를 다 안 챙겼네요, 오늘따라. 명란 이렇게 있죠. 명란을 이 정도 넣어가지고 제가 1인분 먹을 거니까 1인분이면은 제가 보기에 명란 한 3줄? 3줄이면 될 것 같아요. 이 3줄에다가 마늘, 다진 마늘 좀 넣어주고, 다진 마늘을 좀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땡초 이것도 많이 넣어줍니다. 땡초 좋아하니까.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. 원래 이렇게 하고 참기름을 뿌려줘야 되는데 참기름 뿌리지 않겠습니다. 왜냐? 참기름은 어차피 밥 위에 아보카도 올리고 계란 올리고 명란 올리고 김가루 올리고 그 위에 뿌릴 거기 때문에, 만약에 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해도 간단한 술안주입니다. 진짜 맛있거든요. 이렇게 해도. 이렇게 해서 명란을 좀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이렇게 잘라줬죠. 잘라준 다음에 나중에 먹을 때 싹 얹어주면 됩니다. 그럼 제가 이제 밥 뜨끈하게 데펴가지고 그 위에 명란 아보카도랑 명란 올리고 김가루랑 계란 해가지고 다시 예쁘게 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. 맛있겠죠? 딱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돼지니까 딱 2인분으로 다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계란도 2개. 자, 오늘의 함께할 술은 일단 잔은 제가 좋아하는 맨시티의 상징인 블루문. 사실 블루문이랑 맥주가 있어요. 예. 이 잔 얻으려고 맥주를 샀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이 잔에 한번 따라 먹어보세요. 오늘의 술은 빈땅입니다. 빈땅. 그리고 여러분들 무조건 맥주 먹을 때 이거 닦아줘야 돼요. 이게 창고에 다 오래 박혀있던 것들이라서 이렇게 닦아주고 먹어야지 더러운 게 좀 없어집니다. 명심하세요. 자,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이야, 맥주는 기울여서 따는 거 아시죠? 다 됐으면은 이 정도에서 높은 데서 떨어뜨려 줍니다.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비주얼 죽이죠. 한잔 할까요? 따는 김에. 원래 또 바로 따랐을 때 먹어줘야 맛있거든요. 몽골몽골 하이. 자, 블루문. 자, 주, 호.
어우, 시원해. 아, 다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다 섞었습니다. <laughs> 비주얼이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명란에 아보카도 이렇게 싹 올려갖고, 아보카도 올렸거든요. 올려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사실 저 처음 먹어봐요. 명란 아보카도 덮밥. 오, 괜찮은데요? 아보카도의 그 제가 싫어하던 특유의 향인가? 뭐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게 안 느껴져요. 대신 약간 신선한 맛이 더 증폭되는 맛. 원래 명란을 먹으면 약간 아, 딱 봐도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짜니까 그런 게 안 느껴지고 약간 신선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네요. 오늘 특별하게 볼까요? 제가 맨시티 좋아하니까 맨체스터는 시티다 라고 할게요. 그러면 자, 맨체스터는 시티다. 예. 근데 지금 뭔가 계속 심심하다 생각했는데 뭔가 싶었는데 김치를 안 가져왔네요. 다시 김치 좀 가져오겠습니다. 김치가 안 보여, 배추김치가 안 보여서 그냥 알타리 무 김치 가져왔습니다. 뭐 이것도 맛있으니까. 이렇게 해가지고 오, 맛있어. 아, 참기름을 좀 더 넣을 걸 그랬네요. 참기름 좀 조금만 뿌렸더만. 자, 주, 호. 이렇게 한번 크게 크게 먹어야지 맛있죠. 네. 계란이 생각보다 부족하네요. 두 개를 했는데.
이제 마지막을 먹어볼까요? 마지막 싹싹 긁어가지고 이거 크게 한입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거에다가 남은 알타리무 머리카락을 먹겠습니다. 자, 여기. 자, 크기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아이폰 만합니다. 네. 그 정도 먹어줘야지 맛있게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엔젤링이 있네요. 엔젤링이 여기 엔젤링. 오. 주, 호. 네, 오늘은 같이 명란 아보카도 덮밥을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맛있어 보이죠? 네, 제가 생각하기엔 진짜 간단하면서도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덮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맥주랑 잘 어울리네요. 원래 술 안 먹고 그냥 밥만 먹으려 했는데 또 아쉬워서 술 꺼냈어요. 잘 어울리니까 같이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에는 더욱더 맛있는 요리와 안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